밥은 안 먹고 면만 찾으니 걱정이에요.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면 요리. 사 먹자니 이것저것 걱정이고 직접 반죽하자니 번거로웠다면 집에서 만드는 면도 이제는 수타 시대. 건강한 면을 더욱 맛있게 하우스 일렉 수타킹. 재료 넣고 버튼만 누르면 분당 280번, 5분간 무려 약 1,400번 수타. 사람이 손으로 치댄 것처럼 때려주고 찢어주어 더욱 찰지고 쫄깃하게. 눈으로 확인하는 참수타. 얇은 소면, 중면, 우동, 칼국수, 파스타, 떡볶이까지 6개의 노즐로 그 어떤 면 요리도 오케이. 식빵, 도너츠, 피자, 수제비 반죽도 간편하게. 화학 첨가물, 방부제 걱정 NO! 집에서 직접 만들어 안심. 홈메이드 건강면. 송풍 기능으로 면이 뭉치거나 달라붙을 걱정 NO! 안전 손잡이와 안전 레버, 안전한 수타킹. 따로따로 분리되어 뒤처리까지 깔끔하게. 오늘 저녁 맛있는 수타 요리 어떠세요? 맛있는 기술, 건강한 요리, 하우스 일렉 수타킹.